자, 오늘 시청자 둔한곰님께서 해주실 이야기는요. 음, 모 대학교 체육관 및 강당에서 어떤 무서운 일을 겪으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기숙사에서도 실제로 겪으신 일이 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거기가 어디 대학인진. 네, 하지만 실제로 겪으셨고, 네, 어떤 걸 목격을 하셨는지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.
네, 둔한곰님.
네, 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처음으로 또 찾아와 주셨고요. 둔한곰님.
네. 네.
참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아, 아니에요. 저야 감사합니다.
오늘 해주실 이야기가 모 대학교 기숙사 그리고 체육관에서 겪은 일이라고 하는데 맞나요?
아, 그 맨 처음엔 대학교 기숙사 얘기를 하려 했는데, 그게 조금 정리가 잘 안 돼가지고, 그, 우선 제가 어릴 적에 자꾸 조금 애매한, 좀 슬픈 그 분들을 만나가지고,
네네네. 아, 와, 예, 예.
그때 제일 무서웠던 경험이랑, 그리고 무슨 어떤 회사 직원 운동 체육관?
네.
체육관 지하 화장실에서 생긴 일인데요.
네.
그걸 저로 인해 친구가 경험을 한 거예요.
예.
그래갖고 친구가 알려준 건데 저로 인한 거니까 실화니까 말씀드리려고 전화했어요.
알겠습니다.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안타까운 분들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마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분들일 거예요.
네.
그쵸?
그, 그렇죠. 그렇죠.
그런 분들이 찾아와요?
아니, 찾아오는 게 아니라요.
예.
저는 그 가위 같은 거나 그런 거 한 번도 눌려본 적이 없어요.
네네.
근데 진짜 가시기 직전에 마주치고 가신 모습을 봐요.
헐,
어쩌다 자꾸 보게 되는 거예요. 그분들을.
실제로?
네.
예.
그래서 요 근래는 못 뵀는데, 아, 어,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계속 이렇게 종종 뵈었거든요.
알겠습니다. 그 이야기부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Let's go.
길이?
Let's go get it입니다.
아, 우선 그 저희 집에 강아지가 있는데 무슨 소리가 나면 좀 짖을 수도 있어요.
네네.
근데 잘 안 들릴 테니까 그 무슨 소리가 나도 좀 이해해 주세요.
네, 어차피 천사잖아요. 그쵸?
그쵸. 저희 귀족들, 귀족분들 다 천사잖아요.
네. 음, 아니요, 그 개가요.
아, 저 소주가요? 아니에요. 아, 네, 아니에요.
동물은 천사예요. 네, 다 이해해 주실 겁니다.
네.
바로 가도록 할게요.
네.
음,
네. 어, 때는 약간 일곱 살에서 여덟 살쯤 여름에 한 갯벌에서 아버지랑 외할머니랑 함께 조개를 캐고 있었어요.
네네.
근데 이게 너무 덥고 짜증나가지고 그냥 저는 저쪽 그 바위 옆에서 자겠다 이러면서 그냥 가버렸어요.
네.
아버지도 할머니도 관심도 안 주고 그냥 가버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쓸쓸하게 그냥 바위에 누웠는데 그 바위가 어제 사연에 나왔던 복바위 비슷하게 생겼어요.
네. 오, 만신할머니 이야기 나왔던?
네.
예.
네, 진짜 납작한데 되게 컸어요.
네네.
그래서 거기 누워서 자는데 그 바로 옆에 되게 깜짝 놀라게 그 붉은색 십자가 그림이 그려져 있는 돌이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수풀이랑 나무들이 있었어요.
예.
그래서 어 그냥 있나 보다 이러면서 전 그냥 잤는데
예.
어, 한참 뒤에 약간 그런 거 있죠. 눈을 그 밝은 데서 눈 감고 있어도 이게 밝음이 느껴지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렇게 그 밝은데, 아니, 그러니까 눈 위에 뭐를 올리면 어두워진 게 느껴지잖아요.
네.
그래서 너무, 어, 뭐지? 이상하다 이러면서 눈을 떴는데 갑자기 웬 아저씨가 두 눈을 부릅뜨고 이를 앙 다문 채로 허리를 숙이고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.
네. 예.
그러니까, 어, 내려봤다고, 어, 내려본 거죠. 저를, 누워있는 저를. 그래갖고 진짜 헉 해가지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눈만 멀뚱멀뚱 뜨고 있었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욕을 하시면서 꺼지라고 하는 거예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이 아저씨 왜 저러나 나는 무서운데 그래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아버지가 아직 안 와서 못 가요 하니까 또 아, 막 띠바 띠바 하면서 혼잣말을 막 하시는 거예요.
아, 휘바 이러면서.
아니야, 욕을 하시면서 네, 네, 그쵸.
아니, 그러니까 휘, 네, 제가 일부러 한 거예요. 휘바.
그쵸. 그쵸. 자일리토를 많이 찾으셨어요.
예.
그래갖고, 어, 갑자기 혼잣말로 막, 니네가 그런다고 내가 못할 것 같아? 두고 봐. 너도 데리고 갈 거야. 이러는 거예요.
예, 예.
그래서 이 아저씨 왜 저러나. 음, 조금, 조금 혼자 생각이 많으신 분인가 보다 이러면서 계속 노려보면서 수풀로 막 사라지시는 거예요.
예. 예.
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러면서 너무 졸려가지고 다시 잤죠. 심장 벌렁벌렁한데도.
네네.
그래서 한참을 지났나? 또 머리를 누가 자꾸 건드는 거예요.
네.
그러더니 귀에다 대고 고마 눈 뜨지 말고 일어나서 앉아 이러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아 아버지가 날 깨우는구나 이러면서 눈 떠가지고 그 아버지 하면서 일어났는데 그 대각선 방향에 숲을 바로 앞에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에 그 아저씨가 이 노려보면서 그 가신 거예요.
우와. 와, 소름 쫙 돋았다.
그냥 저를 계속 노려보면서 예, 예, 노려보면서 이를 앙 다문 채로 왜 보통 그 하시면 혀가 빼꼼히 나오잖아요.
맞아요. 예, 그렇다고 들었는데.
근데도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 이분이 약간 그 안면 마비 같은 느낌이었어요.
예.
그, 그 사람이 갑자기 아, 그렇게 하고 계시니까 너무 놀라잖아요.
네.
그래서 기절을 해버렸어요. 그러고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떴는데 할머니가 옆에 앉아가지고 저를 막 혼내면서 너 왜 그 아저씨가 말 걸 때 도망 안 갔냐고.
예.
음, 너 때문에 아버지랑 나랑 밤에 얼마나 개고생한 줄 아냐고 막 이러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그게 무슨 말씀하시는 거냐고. 어, 나 할머니 난 잘 모르겠다. 어, 거, 거기가 어딘 줄 알고 내가 도망가냐? 이러니까 할머니가 밤에 꿈을 꿨는데 그 할머니가 약간 이런 꿈을 자주 꾸세요.
네.
하면서 아버지랑 같이 꿈에 나왔는데 그 자리 그대로 그 제가 누워있던 돌에 아빠랑 할머니가 앉아 계시는 거예요.
예.
그러더니 그 가만히 있다가 어떤 아저씨가 왔는데 그 아- 어제 아침에 본 그 아저씨인 거예요.
예.
그러더니 니네가 뭐 왜 왔냐? 어, 딸내미 데리고 가려고 한 건데 니들이 왜 왔냐? 막 이러는 거예요.
예.
그러면서 아버지가 아, 쟤는 어리지 않냐? 너무 미안하다. 그냥 정말 저 어린 거 데리고 가려면 나라도 데리고 와라 이러는 거예요.
예.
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외할머니가 아 미쳤냐. 당신은 당신이 선택을 한 거고 그 와중에 자식이 조금 방해를 한 건데 이게 그렇게 해서 그 원한이 쌓여가지고 애를 데리고 갈 만큼의 원한은 아니지 않냐.
네.
우리가 기도 잘 해주고 아는 스님 계시니까 스님께 기도도 해달라고 부탁드리겠다. 그러면서 할머니랑 아버지가 손발이, 아니, 무릎 꿇고 막 계속 비는 거예요.
어, 예.
잘못했다고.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가만히 보다가 아씨, 친구 데리고 갈라 했는데 망했네 이러면서 가시는 거예요.
오,
그러고서 할머니가 깨셨다는 거예요.
네네.
그래갖고 그냥 할머니가 그분이 실려간 거 할머니가 최초 신고자였어가지고 어디로 가셨는지 알고 뭐 어떻게 제- 진행 상황을 알게 된 거예요.
네네. 네.
그래서 그 아시는 스님에게 말씀드려서 절로 모시고 그 할머니랑 저랑 삼 년 동안 그 절하면서 조심히 가시라고 인사드렸었어요.
와, 삼 년 동안이나요? 모르는 사람을?
네. 맨 처음에는 일 년만, 아니, 그 막 며칠만 하려 그랬거든요.
예?
근데 할머니 또 꿈에 나왔대요.
아, 예.
그러면서 그 나는 정말 외로웠던 사람이다. 그 내 얼굴이 너무 아픈 얼굴인데도 이 사람들은 나를 구박하기만 하고 때리기만 하고 그랬다. 아, 나는 속상해서 억울해서 못 가겠다 이러는 거예요.
예.
그러면 우리가 그 삼 년 동안 당신을 위해 당신만을 기도해 주겠다. 우리 그 손녀도 데리고 가서 같이 절하면서 조심히 가라고 진심으로 빌어줄게요. 그러니까 제발 우리 애기 건들지 마시고 가세요. 이러는 거예요.
네.
이러셔가지고 그래서 삼 년 동안 했어요. 그러고 정말 삼 년이 된 날, 그 삼 년이 되고 그날 가신 날 할머니 꿈에 나타나서 고마웠다고.
와, 예.
덕분에 거기 머물러, 머물렀어야 됐는데 그 좋게 기도해 주시고 뭐 해가지고 잘 갈 수 있을 것 같다고.
아,
너무 고맙다고. 그때 할머니가 뭐 주머니 안에 돈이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. 막 만 원이 꼬깃꼬깃 나오는 거예요.
예.
그래갖고 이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조심히 이거 들고 가시라. 그러면 누가 잘 보듬어 줄 거다. 이러면서 그 고맙다고 인사하고 가셨어요.
와.
그러고 할머니가 깨셨대요.
아니, 이게 지금 들어보니까 말 그대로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장면 전도 한번 만나 뵙고 하고 나서도 만나 뵙고 그분은 그냥 혼자 가기가 억울하니까 본인 둔한곰님을 데리고 가시려고 한 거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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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쵸, 그쵸.
와, 근데 결국에는 할머님께서
마침 눈에 띄셨, 네.
그거죠. 약속을 한 거잖아요, 귀신과.
그쵸, 그쵸.
근데 귀신이랑 약속을 하게 되면 그거를 꼭 지켜야 된다고 해요.
그래서, 음, 네, 맞아요. 저희 할머니도 그랬어가지고, 어, 종종 약속을 한 게 있어가지고 그 자주 많이 <laughs> 지키셨어요.
예. 아, 삼 년 동안이나 거기 가서 기도할 정도면 제대로 지키신 거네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좋은 모습으로 가시면서 아마 좋은 일도 일어났나요? 그 뒤로?
그쵸. 할머니 그러고 나서 상금으로 백만 원 당첨되고
오호, 예.
그래갖고 그 백만 원 다 가지시지 않고 할머니가 되게 나누는 걸 많이 좋아하세요.
아이고, 바르신 분이네.
그래갖고 절에 가가지고 시주하고 그 남은 거 막 초 많이 사들고 가갖고 초 드리고 동네 막 잡채해가지고 다 나눠주고 그랬어요.
예. 아, 그렇게 들어온 돈은 그렇게 쓰야, 써야 된다.
네.
이런 마인드신가 보네요.
할머니가 갑자기 들어온 돈은 내 돈이 아니라고 나눠야 안 체한다고
오, 예.
그래서 체하지 않으려면 조금이라도 나눠야 된다고 그래놓고 할머니는 다 쓰셨어요.
야, 야, 신기하다. 그러면 지금 이런 일들도 있었겠지만 또 다른 일들도 있었을 텐데 어떤 일이 있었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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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는 제가 스무 살이 되고 나서 겪은 건데, 그, 음, 강원도에 대학교를 다녔어요.
네. 네네.
그래서 직장도 강원도로 다니면서 그 다리라는 친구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 다리라는 친구랑 카지노에 있는 그 곳에 스텝 기숙사를 지내게 됐어요.
오, 예.
그러면서 거기 그 두 곳이 있는데 한 곳에 그 체육관이 있어요.
네.
어, 그 체육관 지하에 내려가면 강당인데 의, 왜 영화관 같은 강당 있잖아요.
네네.
그 강당하고 컴퓨터실, 화장실, 당구장이 있어요.
어,
그래서 저희가 맨 처음 간 날 강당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강당이 있다 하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영화를 볼 수 있겠네 하면서 제가 그런 거 좀 좋아해가지고
네네.
갔는데 어 사람은 역시 없었어요. 사람이 진짜 안 오거든요, 거기를.
예.
아, 갔다가 친구랑 한참 구경하고 있다가 저는 갑자기 전화가 와갖고 야, 나, 나 밖에서 전화 좀 하고 올게 이러면서 나갔어요.
네네.
근데 친구가 대답을 안 하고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.
아, 예.
그래갖고 일단 전 나갔다가 어 한참 뒤에 친구가 우당탕탕 소리를 듣고선 친구한테 간 거거든요.
예.
친구가 말하기를 그 저 제가 전화 온다면서 야, 나 나갈게 하면서 갑자기 이런 소리가 났대요.
네.
소리 방금 들으셨어요?
그게 무슨 걸어가는 소린가요?
아니요, 그 소파 의자 같은 거 있잖아요. 영화관 의자.
아, 예.
거기를 하면서 팡팡팡팡 뛰어다녔대요. 뛰는 소리가 들렸대요.
오, 예.
아, 뭐지? 뭐지? 어디서 들리는 거지? 하다가 거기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 제가 문을 닫으면 안 되는데 이게 문이 그냥 닫힌 거예요.
네네.
문이 닫힌 줄도 모르고. 그래서 친구가 이상하다 이러면서 문을 열려고 문 쪽으로 계단을 하나 둘 올라가고 있는데 뒤에서 다다닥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
예.
그 맨 발바닥이 카펫을 부딪히면 나는 소리가 있어요. 쓱쓱 하면서 다다닥 소리가 나요.
예, 예.
그럼 갑자기 그게 나더니 친구가 뒤를 돌아봤는데 웬 꼬마애가 뛰어오는 거예요, 자기한테.
오, 오, 예.
그래서 친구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뛰어가다가 자빠졌어요.
예.
자빠졌는데 갑자기 그 애가 더 달려오더니 친구 무릎을 갑자기 빵 차는 거예요.
예.
그러고서 제가 문을 열어가지고 그게 없어졌대요, 그 애가.
무릎 차고.
제가 네, 무릎을 차고 제가 뭔가 이상해서 문을 여니까 친구는 앞에 노- 넘어져 있고 그 친구는 애가 애가 이러면서 없어졌다고 그러는 거예요.
예, 예. 예.
하고 어 이상하다 이러면서 밖으로 나갔는데 친구 무릎에 갑자기 발 뒤꿈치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막 쩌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.
네.
어, 그래갖고 친구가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 일주일 동안 막 알, 끙끙거리고 있었는데 그 같이 일하는 직장에 언니 오빠가 있고 저랑 친구가 있었어요.
네네.
그러면서 그 넷이서 포켓볼 대회를 하자 이래가지고 친구가 아픈 걸 싹 잊고 어, 좋아 갈게요 이러면서 달려갔어요.
네.
그러면서 한참 뭐 내 거 스쳤네 안 스쳤네 막 이러다가 제가 갑자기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.
네.
그래서 나 화장실 간다 이랬는데 그 다리가 같이 가자 이래서 같이 갔어요.
네.
갖고 화장실에 딱 두 칸이 있고 그 불 켜는 게 수동이에요.
수동?
네, 수동으로 그냥 딸깍딸깍 하면서 스위치 누르는 그런 건데
네.
뭐 들어가서 볼일 보고 저는 그냥 나왔는데 제가 나가는 소리를 못 들었나 봐요.
예.
어, 여기는 이제 친구 시점으로 바뀌는데
네.
친구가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그 좀 오래 볼일을 보는 그런 걸 하고 있었는데 그 칸 밖에서 막 왔다 갔다 하는 소리로 막 들리는 거예요. 계속 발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린대요.
오, 예.
그래갖고 아, 저거는 왜 가만히 있지도 않고 맨날 저러냐 하면서 제가 그런 장난 되게 자주 치거든요.
네.
불도 끄고 막 문도 흔들어 제끼고 막 물도 뿌리고 그러는데 아, 쟤는 왜 또 저러냐 이랬는데 그 친구가 계속 그 소리가 들리니까 거슬리더래요.
네네.
그래서 고마, 고마, 너 나가 이랬어요.
예.
그러니까 아무 소리가 안 들려요. 그래서 어, 얘가 왜 아무 소리 안 듣지? 이어폰 끼고 있나? 이래갖고 고마, 고마 거기 있어? 이러니까 갑자기 귀 옆에서 아니? 하더니 불이 꺼진 거예요.
오, 오,
그래갖고 다리가 너무 놀라가지고 고마, 장난치지 마. 너 진짜 죽인다? 막 이랬어요.
예.
그러니까 다리 있는 칸 문이 갑자기 덜컹덜컹 덜컹덜컹 거리는 거예요. 쾅쾅쾅쾅 거리고
네네.
약간 문을 열려는 듯이 근데 안 열리니까 덜컹덜컹 하는 거예요.
예.
하고 친구가 막 어, 멘붕이 그때부터 오더래요.
네.
근데 이게 머리 뒤에서 울리는 소리처럼 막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봐. 괜찮아, 문 열어봐. 이러는 거예요.
그 소리가?
네. 갑자기 귀 뒤에서 막 그런 소리가 들린대요. 문 열어봐. 괜찮아. 괜찮다니까. 문 열어봐. 이러면서 막 달래는데 그 문은 쾅쾅쾅쾅쾅쾅 거리고 그래서 친구가 문을 못 열겠는 거예요.
네네.
아, 이 문 열면 진짜 내가 돌아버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갖고 그 문 손잡이 레버를 꽉 잡고 진짜 있는 힘을 다해서 잡고 있다가 핸드폰으로 전화를 해봐야 되겠다 이러면서 핸드폰을 들었는데 거기가 지하고 화장실 쪽이어서 이게 전화 통신이 안 돼요.
네.
전화는 안 되지. 아니, 문은 계속 흔들리지. 이래가지고 진짜 이제 막 소리가 문 열어, 문 열어! 이러면서 막 거의 비명 소리에 가까운 듯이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.
와, 제대로 당했네.
응. 그런데 갑자기 불이 확 켜지고 제가 문을 열면서 달아 여기 있어?
예.
이러니까 칸이 문이 갑자기 열리더래요.
예.
그러면서 친구가 이제 제 목소리가 들리니까 주저앉은 거죠.
네네.
그러고 나서 그다음부터 안 갔어요. 거기를 진짜 못 가겠다는 거예요.
와, 못 가죠, 친구분은.
너무 무서워서. 진짜 친구가 손이 덜덜덜 떨면서 나 좀 나가게 해달라고, 나 못 일어나겠다고, 나 좀 업어줘, 나 못 일어나겠어, 누가 나, 내 다리를 잡는 것 같아, 막 이러는 거예요.
예.
그래갖고 어떻게 해요? 친구 업고선 뛰어서 올라갔죠. 어, 뭐 올라갔는데 뭐 더 이상 아프진 않았었는데 그 뒤로 가서 친구가 꼭 정선에만 가면 그런 일이 생겨요.
아, 예.
그리고 이, 이 귀신이 그 귀신인지 모르겠는데 그 아까 말했던 꼬마아이는 또 나중에 나와요.
네.
근데 아마 그 둘이 모자일 것 같아요. 엄마랑 아들.
그 이유는요?
그 이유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그냥 그 친구는 그러고 나서 일 못 다니겠다고 퇴사를 했다가 또 여름에 또 다시 그 곳을 왔어요.
예.
이 기숙사에 다시 일을 하고 있었어요.
와, 그러면 둔한곰님께서는 그때 그 당시에 귀신을 본 적은 없는 거죠?
저는 늘 못 보는데, 어, 이상하게 저 때문에 자꾸 생긴다더라고요.
예.
그러면서 그 대학교 기숙사에서는 저 닮은 귀신을 보고 또 이 직원 기숙사에서는 저만 못 꾸고 다른 사람들 한 라운, 라인, 한 라인이 다 꾼 거예요.
네.
가위를 다 눌렸는데 저만 못 눌렸어요.
아, 이게 뭐, 예.
제 차례가 왔는데 이, 어, 그 라인이 여섯 방이 있었어요. 아니, 그러니까 한 라인당 여섯 개, 양쪽에 있어서 열두 라인, 열두 방이 있었는데 이 인당 일 실이었어요.
네네. 네.
이 인 일 실.
네네.
근데 거기에 저 빼고 나머지는 다 사 인 일 실로 쓰고 있었고, 저는 갑자기 제 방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가가지고 저 혼자 지내게 됐거든요.
네.
그러면서 그 다리가 아주 끝방 십이 번 방이었고, 제가 일 번 방이었는데, 십이 번 방서부터 시작해서 지그재그로 막, 뭐지?
네.
십이 번, 팔 번, 육 번, 사 번, 막 이러면서 막 지그재그 하면서 가위를 눌렸는데, 어, 제 차례다! 이러면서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저만 못 꿨어요.
아니, 그걸 기대를 왜 해요?
근데 그 제 자리에서 마침 놀러 온 다른 친구가 꿨어요. 저 대신에.
근데 그게 둔한곰님 때문에 그런 일들이 전부 다 겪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저, 저를 버려진 것 같아요. 저 약간 저는 못 꿔요.
<laughs> 버려졌어.
왜 저만 못 꼴까?
귀신들이 싫어하는 사람. 어,
어, 좀 그런가 봐요. 저만, 저만 못 봐요. 저만, 막 문 열면 저만 없고, 막, 문 열면, 응,
하기야 그런 것 같아요. 네, 거, 거기에 일하는 분들끼리 다 꿔서 야, 너 맞아, 야, 너 봤지?
응, 응,
어, 맞아, 오케이, 그랬어. 막 이랬는데 이제 거기에 이야기에 낄 수가 없잖아, 사실은.
응. 응, 왜, 막 되게 기대하고 있었거든요. 막, 어, 다음엔 네 차례인 것 같다. 막 다들 이랬는데,
네네.
저 씻으러 간 사이에 친구가 꾼 거예요, 이걸. 아, 진짜. 제가 그렇게 몇 달 동안 가만히 있었는데, 저는 못 꾸고, 그 친구가 깨가지고, 저 빼고 꺼버린 친구가 막 침 질질 흘리고, 두 눈 부릅뜨고 막 난리 났었어요.
야, 그러니까 그 찰나의 순간에 그 친구분은 거기서 잠깐 잠이 드셨네. 그죠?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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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럼 또 저 나오니까 또 없어지고.
야, 타이밍 봐. 자, 오늘 둔한곰님께서 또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.
네,
실제로 겪으셨던 또 몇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, 다음번에 또 어떤 이야기가 있는 것 같이 복선을 까셨거든요.
네, 네. 네, 네.
맞나요?
그쵸. 껴들어도 된다 하면 제가 조금 끼어보려고요.
자, 다음번에 이야기 해주실 거 간단 예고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게 잠시만요.
어, 적어두셨네, 이분.
아, 이게 좀 몇 년이 지난 거라서,
네네.
그, 이번에는 그때가 방학 때였잖아요. 그 기숙사 다닌 게.
네.
그래서 이번엔 학교로 갑니다.
오, 학교로.
학교로. 예, 강원 모 대학교에서, 돌비대학교에서 그 저만 빼고 또 다른 저를 만날 수가 있어요. 제 친구들은 저를 만났대요.
아, 아까, 아까 말씀하신 거.
네. 저, 제 친구들은 저를 봤대요.
예, 예.
근데 저는 다른 곳에서 눈 뜨고 다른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.
오, 이거 도플갱어인지 그게 귀신의 변신인지 모르겠지만 그 이야기겠네요.
네. 네. 그리고 그 앞에 조금 짤막하게 저희 친할아버지 꿈을 말씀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아이고, 또 이렇게 준비까지 해주신 이 준비성 너무 감사해요. 진짜 고맙습니다.
아니요. <laughs> 재미없을 것 같아서 진짜 종이를 여섯 번 쓴 것 같아요.
아이고, 너무 그렇게 부담 없이 본인이 겪은 그대로, 들은 거 그대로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이렇게 또 오 분 지나고 이야기하니까 술술 나오죠?
네. 아, 너무 재밌어요.
어, 맞아요. 이게 중독돼요. 시참도 대부분 중독돼서 계속 하시거든요. <laughs> 어,
저 진짜 맨날 일하면서 맨날 들어요.
아유, 너무 감사해요. 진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둔한곰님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너무 재밌, 네.
고맙습니다.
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일단은 이분께서 지금 겪은 일들이 뭐 일반 귀신이든가 아니면 뭐 그런 괴담에서 나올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어, 실제로 화장실에서도 겪었고 또 친구분이, 그러니까 그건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분은 둔해서 아니면 뭔가 지켜주기 때문에 못 느끼지만 이분 주변에 있는 분들은 뭔가 겪고 이상 현상을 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제 다음 이야기 같은 경우도 학교로 넘어가고 그 학교에서 자신의 모습과 똑같은 모습을 누군가든 봤다고 하는데 실제로 자기는 거기 없었거든요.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. 또 앞으로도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 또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